여러분들 육아 힘들다고 생각하시죠? 아, 너무 힘들어서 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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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욱 아주 그냥 감정이 욱 올라와가지고 우가라고 하시는 거 다들 알고 있습니다. SBS 공채 팔 기 개그맨 박근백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laughs>
지난번에 제가 어, 이 제품 제가 너무나도 쉽게 언박싱 하신 거 보셨죠? 어, 리안 솔로 이천이십오 년 아주 따끈따끈한 제품을 제가 언박싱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오늘 어떤 사양이 있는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여기 나왔습니다. 네, 유모차계 퍼스트 클래스, 와, 디럭스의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과 우리 또 휴대용의 편리함, 그 중간 바로 절충형계의 왕자 퍼스트 클래스 이천이십오 리안 솔로를 소개합니다. 따라따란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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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 자, 이천이십오 년 우리 퍼스트 클래스 이 절충형 리안 솔로 제품은요, 아기들이 유모차를 처음 타자마자 바로 패션 피플이 되는 그 패션의 주인공, 바로 리안 솔로 이천이십오 년 세 가지 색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제품은요, 바로 양대면이 가능합니다. 자, 모든 보시면 우리 엄마가 같은 방향으로 아기를, 우리 유모차를 끌 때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가는 게 아니라 또 엄마가 얼굴을 보고 싶잖아요. 우리 아기들의 얼굴을 보고 싶잖아요. 그럴 때 스위치, 이곳에 스위치가 있습니다. 스위치를 누르신 후에, 누르신 후에 바로 엄마의 얼굴을 보고 싶다. 바로 이렇게 했어. 보셨죠? 제가 이렇게 능숙합니다. 자, 우리 엄마의 얼굴을 보고 싶다 할 때 이렇게 유모차를 양대면으로 저희가 착용을 할 수 있습니다. 아기를 또 직접 얼굴을 보면서 우리 아기의 감정이 또 어떻게 지금 배가 고픈지, 화장실을 하고 싶은 건지, 아니면 우리 엄마 얼굴 보면서 방금 웃고 있는 건지 이렇게 확인을 하면서 유모차를 운전하면서 걸어가실 수 있습니다. 우리 어머니가 직접 우리 아기의 얼굴을 볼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의 양대면 유모차의 장점이죠. 자, 이천이십오 년도 리안 솔로 이 제품은요, 무엇보다 제일 큰 장점은 편안함입니다. 착석하자마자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엄마의 품처럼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 저도 좀 살짝 졸린데 한번 누워볼까요? 죄송합니다.
안성 베이비플러스. <laughs> 이천이십오 년도 리안 솔로 이 제품은요, 여러분들 이 오른쪽 보시면은 브레이크 기능이 있습니다. 브레이크 기능. 자, 바로 여기 브레이크 기능이 있는데요. 자, 이거를 발로 그냥 꾹 눌러주시면 바로 움직이지 않고 또 서스펜션이 또 작동되기 때문에 아기가 흔들리지 않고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또 그런 또 제품입니다. 자, 우리 엄마 아빠들은 우리 집에 명품 신발들이 많이 있으시잖아요. 그런데 우리 브레이크를 이렇게 하는 게 원래 웬만하면은 우리 신발 다 무너지고 다시 또 기스나고 다 그러는데, 하지만 우리 리안 솔로 이 제품은요, 앞에 조그맣게 조그맣게 또 브레이크가 이렇게 앞에가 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밟아주시면, 밟아주시면 바로 브레이크가 풀리고 브레이크가 또 작동되는 그런 우리 신발, 우리 아빠 엄마들 신발이 망가지지 않는 그런 너무나도 좋은 절충형 유모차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엄마 아빠들이 걱정하는 거는 우리 길을 산책하거나 우리 장을 보러 갈 때 우리 유모차가 덜컹덜컹, 하, 우리 엄마 아빠 마음도, 우리 애기들이 덜컹덜컹 할 때 엄마 아빠 마음도 그냥 덜컹덜컹 하잖아요. 이 편안함, 우리 A급 서스펜션을 착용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흔들리지 않은 편안함을 갖추고 있는 리안 솔로 제품입니다. 여러분들 후회 안 하십니다. 이 제품의 또 큰 장점은 어떤 장점이 있느냐, 바로 등받이가 삼 단계 각도로 여러분들 움직인다는 것이 이 큰 유모차의 장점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 손잡이 보이시죠? 손잡이. 손잡이를 열고서요. 각도, 우리 신생아 때는 자, 이렇게 크게 눕혀서 처음에 백팔십 도의 분위기로 백팔십 도의 각도로 이렇게 눕힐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우리 또 보시면 우리 또 아이들이 또 같이 우리 엄마 아빠들이랑 이동할 수 있도록 또 이런 또 사십오 도 각도의 또 이런 편안함을 또 저희가 또 선사할 수 있고요. 나중에 정말 우리 아이들이 컸을 때는 우리 정말 앉아서 또 구십 도 각도에 또 앉아서 우리 또 같이 함께 엄마 얼굴을 보고 유모차를 이동할 수 있는 또 그런 이천이십오 년도 리안 솔로 제품입니다. 삼 단계 각도.
잘 오셨어요. 여기가 안성 베이비플러스입니다. 따라다란딴 따라다란딴. 안성 베이비플러스, 애기들이 필요한 모든 물품 다 있습니다. 빨리빨리 오세요. 우리 엄빠들이 또 제일 또 궁금한 거, 또 우리 유모차는 또 폴딩이 또 쉽게 잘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폴딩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스위치를 누르시고요. 우리 백팔십 도, 자, 이 백팔십 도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요, 손잡이를 내려주시고요. 자, 여기 스위치를 누른 다음에요. 자, 여기 딸깍 소리 날 때까지 백팔십 도 이렇게 접어주시면 되고요. 자, 손잡이도 이렇게 눌러서 최대한 부피를 줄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눌러서, 자, 끝이에요. 여기가 다 모든 게 다 완료된 또 폴딩입니다. 근데 우리가 또 베란다나 또 여러분들 또 다용도실에 또 유모차를 보관해야 되잖아요. 근데 안정성이 없게 지금 이렇게 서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 되게 지금 어떻게 서 있어요? 이렇게 부피를 많이 차지하니까 이렇게 놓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 리안 솔로가 여러분들께 선물로 보여드립니다. 바로 이렇게 신의 한 수 보이시죠? 지지대를 이렇게 여러분들 지지대를 바로 우리 엄마 아빠들이 딱 세워주시면 그냥 간편하게 이렇게 우리 집의 다용도실이나 베란다에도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고 또 이렇게 유모차를 보관할 수 있다는 거. 또 양대면 유모차잖아요. 그런 것만큼, 그런 것만큼, 자, 스위치를 눌러서 빼셔서 꽂아주신 다음에, 자, 백팔십 도. 자, 우리 등받침과 우리 손잡이 똑같이 각도를 맞춰주시고요. 여러분들 또 여기서 간편하게 손잡이를 내리신 다음에, 자, 이렇게 또 폴딩이 되고요. 우리 또 폴딩을 하면서 이거를 올려주셔야 됩니다. 우리 발 구십 도로 우리 또 발 또 부분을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들어서, 들어서 우리 또 지지대로 이렇게 또 세우시면 또 간편하게 또 양대차 방향성에서도 우리 폴딩이 잘 접혀지는 제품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요, 우리 또 우리 아기의 또 발은 소중하잖아요. 우리 또 발의 높낮이가 또 잘 조절이 다 가능합니다. 자, 구십 도 보이시죠? 딱 딸깍 소리 날 때까지 구십 도 다 이렇게 되고요. 자, 여기 옆에 있는 또 스위치 버튼을 눌러서 그래서 보이시죠? 각도를 다 조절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애기들이 발을 편하게 할 수 있도록 각도가 다 조절 가능한 게 또 우리 리안 솔로의 제품의 장점이고요. 나 이런 거 되게 좋아요. 자, 그리고 또 우리 애기들 피부는 너무 소중하잖아요. 그래서 캐노피, 우리 또 햇빛을 또 차양할 수 있는 햇빛 가리개 캐노피가 또 저희가 딱 우리 단계에 맞춰서 우리 각도에 맞춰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우리 아기가 피부는 소중하니까 리안 이십오 년 솔로와 함께라면 자외선은 가라. 자, 그리고 여러분들 또 지퍼, 자, 보이시면 또 지퍼, 우리 또 햇빛 가리개 캐노피에 또 지퍼를 열면 우리 아기들이 발까지, 발까지 또 다 가릴 수 있는 이렇게 캐노피, 이렇게 또 갑자기 없는 부분, 더, 더 많이 또 차양할 수 있는 부분이 또 여기 숨어 있습니다. 이 공간이 숨어 있기 때문에 지퍼를, 지퍼를 여시면 캐노피의 길이가 길어진다. 여러분들 꼭 알아두셔야 하는 장점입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우리 또 이렇게 폴딩이 됐을 때 뒤에 또 수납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애기들 또 기저귀도 넣을 수 있고, 또 우리 엄마들 지갑이나 또 편하게 또 이렇게 수납 공간을 또 양말이나 이렇게 넣으실 수 있는 간편한 또 수납 공간이 또 준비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 우리 장 보러 갈 때, 우리 또 산책할 때 또 여기다가 또 애기들 용품이나 우리 또 엄마들이 또 사용할 수 있는 용품들 또 이곳에다가 이 수납 공간에다 잔뜩 또 이렇게 적재하시면 편안하게 또 우리 애기들과 같이 함께 산책하실 수 있습니다. 애기들에게 필요한 물건들은 다 있다. 바로 여기가 안성 베이비플러스. 번호 지금 나가죠? 번호 나가죠? 아, 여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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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성 베이비플러스. 전화 주세요. 인사해야지. 네, 저번 편에 이어서 우리 또 이천이십오 년 리안 솔로 우리 유모차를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만나봤습니다. 어, 언박싱부터 여러분들한테 소개까지 한번 해봤는데요. 어, 이 제품 바로 대한민국 넘버원 우리 리안 유모차, 여러분들 구매하셔도 절대 후회 없으실 겁니다. 자, 이곳 안성 베이비플러스에서는 애기용품들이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찾아오셔서 많은 제품들 다양하게 만나보시고요. 저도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공부하는 개그맨 박근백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